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캠핑고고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이제 거의 막바지에 동계 시즌에 들어가는데 지금 하이퍼라이트 마운틴 기어 이 배낭, 자, 40리터 배낭입니다. 윈드라이드, 자, 2400. 자, 윈드라이드 2400 배낭이 40리터 배낭입니다. 자, 이 배낭으로 지금 요 패킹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배낭 일단 뭐 제가 그렇게 뭐 많이 써보진 않았는데, 써보니까 일단 뭐 초경량입니다. 한 800g, 860g, 자, 이제 1kg가 안 됩니다. 배낭이 1kg가 안 되고, 자, 40m, 그리고 요 앞에 주머니에 좀 넣으면 40m 조금 넘습니다. 기본 뭐 40리터 배낭이라고 부릅니다. 윈드라이더 2400 제품입니다. 자, 이 배낭 안에 제가 지금, 자, 일단 침낭, 그리고 요 폴대, trouser, 우무바지, 매트, 서머레스트, 네오 에어 요 제품, 요 안에는 지금 펌프가 들어가 있습니다. 펌프하고 그리고 엑스필로우 그 베개 그렇게 지금 들어가 있습니다. 요 안에. 자, 그리고 서모스 900ml 요 보온병 들어갈 거고요. 그리고 요 거위털 파카 우모복 들어갈 겁니다. 그리고 베런 트레킹 테이블, 그리고 자, 800g짜리 침낭입니다. 이 침낭은 800g인데 제가 극동계까지 제가 이 침낭으로 지금 올겨울에 잘 썼습니다. 뭐 그렇게 뭐 춥다 뭐 그렇게는 솔직히 제가 느껴보지 못했습니다. 왜냐? 이 800g 침낭 안에 들어가면서 솔직히 반바지에 반팔 입고 들어가지는 않겠죠. 맞습니다. 트라우저, 우무바지에 우무복 입고 그래 들어갑니다. 그래 들어가고, 침낭 카바가 있습니다. 침낭 카바. 자, 침낭 비비죠. 비비. 초경량 비비입니다. 그래서 자, 침낭하고 침낭 카바, 그리고 디팩.
라지 사이즈입니다. Large short 사이즈가 들어갈 겁니다. 자, 요렇게 지금 패킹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패킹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항상 맨 밑에는 자, 침낭이 들어갑니다. 자, 침낭. 자, 침낭 다음에는 무조건 저는 자, 힐레베르거 텐트죠. 알락. 힐레베르거 알락입니다. 이 알락 텐트를 제가 이제 씁니다. 그 다음에 디팩. 자, 여러분, 디팩에는 지금 들어가 있는 게 뭐 그렇게 뭐 특별하게 들어간 게 없습니다. 컵라면 종류, 그리고 간식거리하고 뭐 커피 차 종류, 요렇게 간단하게 들어 있습니다. 그리고 뭐 간단한 식기류 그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바나는 없습니다. 자, 요것도 항상 지퍼를 닫았지 마시고, 이게 왜냐하면 방수 지퍼이기 때문에 닫아두면 바람이 이 눌렀을 때 압축이 잘 안됩니다. 그래서 지퍼를 조금 열어두고 그렇게 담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딱 담으면 딱 맞습니다. 이런 사이즈가 딱 맞죠? 자, 요거 보온병, 요거 보온병이 들어갈 겁니다. 보온병 들어가고, 자, 그 다음에 자, 옆에 자, 폴대가 들어갔습니다. 자, 옆에 폴대 들어갔고요. 자, 폴대 들어갔고, 자, 요 앞에는 저는 요런 거 우모복 자, 우모복, 그리고 이런 거 넣고, 그리고 옆에는 테이블 들어갔습니다. 테이블 들어갔고요. 자, 테이블 들어갔고요. 요 앞에 우모복 들어갔죠. 자, 그리고 이제 남아있는 게, 자, trouser 요 남아있습니다. trouser하고 매트 남아있습니다. 자, trouser 매트. 자, trouser 매트부터 먼저 넣고 trouser. 자, 이렇게. 자, 여러분 다 들어갔습니다. 다 들어갔고요. 그 다음에 이거 보조 가방, 요거는 이제 목에 걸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옆에 이제 허리 요 포켓에는 뭐 팩, 그 데크 팩 종류하고, 그리고 이 땀 닦는 수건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 편에는 자, 랜턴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요, 여기는 이제 선글라스 케이스 여기 장착을 했고요. 자, 이렇게 되면은 이제 자, 배낭이 다 찾았습니다. 다 찾았습니다. 자, 여기에 예를 들어서 이제 들어갈 게 만약에 더 들어간다면 부띠가 여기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자, 부띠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자, 부띠가 들어가죠. 자, 요 앞에 이거 그물로 다가 있는 이 부분은 통기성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여름 같은 경우에 아마 확실하게 발휘를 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올라가다 땀이 나면 여기다가 잡아 있는 거죠. 왜냐? 지금 동계기 때문에 우모복하고 뭐 이런 것들, 부티 등 이런 것들이 막 들어가지만, 이제 동계가 지나고 나면 이제 땀을 많이 흘리는 시즌이 돌아옵니다. 그때 되면은 이제 땀 흘리는 것들은 또 여기에다가 넣고 하산을 하는 거죠. 땀 흘린 것들. 그래서 저는 이 타입이 메쉬 타입이 있고 그냥 패브릭 소재 타입으로 방수로 된 이렇게 포켓으로 된 거 있는데, 저는 요거 윈드라이드 요걸로 제가 선택을 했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자, 40L 배낭에 자, 동계 패킹 완료했습니다. 자, 이제 과연 몇 킬로 나가는지 한번 저울에 손쪽을 한번 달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0kg, 10.62. 여러분, 한번 보십시오. 10.62kg. 자, 여러분, 이 경량 이 배낭에 지금 무게를, 자, 풀 패킹을 해가지고 지금 달아보니까, 자, 여러분, 10.62kg.
자, 이 배낭에 지금 10.62kg가 지금 들어간 배낭입니다. 대단하지 않습니까? 원래 제가 M사 배낭 82리터 아무리 작게 여도 몇 킬로 나갔냐면 15kg, 또 조금 채우면 18kg에서 한 20kg 정도 나갔었죠. 제 생각인데 이 풀로 이렇게 채울 거 다 채웠습니다. 뭐 특별하게 빠진 거 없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한 절반 무게 정도밖에 안 나간다 보시면 되겠네요. 10.62kg, 11kg가 안 되네요. 그죠? 근데 동계니까 지금 현재 이렇게 지금 되는 건데, 이게 뭐 봄, 여름, 뭐 가을 요렇게 되게 되면 먼저 무게가 좀 많이 줄어드는 거죠. 그래서 점점 먼저 이 경량화로 가는 것 같아요. 왜냐? 무거우면 있지. 무거우면 아무래도 사람이 힘이 들게 되면 좀 즐기기가 조금 힘듭니다. 솔직히. 무게의 압박도 있고, 또 정상에 올라올 때나 산행 중이나 또 하산할 때 여러 가지로 좀 어려운 점이 그런 좀 부담감이 좀 들죠. 그래서 저는 이제 과감하게 경량화를 만들었고, 또 경량화 하기로 저는 또 생각을 하고 다 이제 다시 재정비를 했죠. 해가지고 지금 40리터의 동계를 벌써 이 배낭으로 몇 번을 한 3번 정도 제가 동계를 했습니다. 가장 추운 날에도 갔고, 그래서 이제 이게 한 4번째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이 배낭 메고, 자, 내일 아마 백패킹을 갈 것 같아요. 자, 요거 배낭 짐 샀으니까 또 내일 또 좋은 산에서 또 백패킹 하는 모습 여러분들과 <clears throat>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자, 산에서 뵙죠. 지금까지 캠핑고고였습니다. 감사합니다.